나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. 시작. 생긴 대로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. 시작. 모두 다 꽃이야. 자, 이것도 이어서 해볼게요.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. 자, 갑니다. 시작. 이름 없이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. 모두 다 꽃이야. 자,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번에 한번 쭉 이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저 산에 피어도부터 여기까지 준비 시작. 산에 피어도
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.
길가에 이름 없이
아무에나 피어도
생긴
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.
모두 다 꽃이야. 자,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해볼게요. 자, 여기 1팀 산에 피어도 꽃이야. 여기 2팀.